일단 제가 옛날에 작성했던 거 보면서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핑거입니다. <laughs> 오늘 여기 댓글에 보시면 이명수님께서 패드 강의도 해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해서 <clears throat> 제가 <clears throat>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clears throat> 아, 목이 사레가 걸렸어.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이상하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다시 박수부터 쳐야지. <clears throat> 자, 안녕하십니까. 핑거입니다. 오늘은 유튜브의 댓글 중에 이명수님께서 패드 강의도 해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해서 제가 어제 패드 관련 영상을 업로드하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제작합니다. <clears throat> 방송 중에 제작하는 거라 좀 이상한 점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일단 예전에 제가 인벤에다가 컨트롤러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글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여기 내용을 기본으로 깔고 그 다음에 또 그때 작성했던 그 시대보다 지금 훨씬 더 제가 앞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랑 같이 곁들여 가지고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번에 피파 온라인 4가 나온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이번에 4부터는 패드로 갈아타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영상을 준비하게 됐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제가 정말 지금 제 주위에 지금 패드가 깔려 있는 것만 해도 수십 개가 되는데 써본 경험을 토대로 다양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첫 번째로 접근성이 가장 좋은 건 바로 엑스박스 360 모델입니다. 아마 제가 그냥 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릴 거고요. 이렇게 유선으로 이렇게 되어 가지고 상당히 깁니다. 줄이 너무 길어 가지고 감당이 안 될 정도로 길어요. 네, 보시다시피 어마어마합니다. 이 줄 길이만 보셔도 대략 이 정도, 예, 이 정도로 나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보시면 디자인이야 여러분들 많이 보시기 때문에 뭐라고 설명은 안 드리겠지만 <clears throat> 조작감 같은 경우에는 약간 사실 제 입장에서는 약간 장난감 같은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휠이 이렇게 돌아가는 부분에 관해서는 약간 플라스틱 느낌이 너무 강하고요. 그 다음에 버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사운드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게 지금 LB 키를 제가 누르고 있는 소리입니다.
이런 소리가 나죠. 그 다음에 LT, 약간 플라스틱 소리 듣자면은 플라스틱 약간 느낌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장점이 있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제일 중요한 건 아무래도 가격이겠죠. 3만원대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쉽게 접근성을 가지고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것은 사실 제가 패드를 다양하게 써봤지만 엑스박스 360은 가장 중요한 건 내구성입니다. 제가 지금 이거보다 비싼 모델을 한 네다섯 가지를 가지고 있지만 얘만큼 내구성이 좋은 애는 없었습니다. 다 AS를 보내봤고 얘만 지금 지금 두 개 샀거든요. 얘는 두 개 샀는데 조작감이 뻑뻑해져 가지고 갈았지 제품이 작동이 안 돼서 갈지 않았어요. 360. 그렇다는 건 지금 제가 지금까지 쓴 모델들 중에서 가장 내구성이 훌륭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처음 접하시게 된다면 일단 부담감이 적은 엑스박스 360을 권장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게 제일 만만한 모델이니까 한번 첫 번째로 구매하실 때는 요거 한번 구매해 보시고 본인하고 맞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로 엑스박스 360 다음 모델인 엑스박스 1 모델입니다. 1은 지금 제가 제 지금 자리에서 바로 옆에 있는 게 이렇게 두 모델이거든요. <clears throat> 하나는, 둘 다 뭐 사실 리미티드 에디션이라고 해서 한정판 모델이라고 하는데, 한정판인 것 치고는 상당히 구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말이 한정판이지 별거 아닙니다. <laughs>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대는 아무래도 지금 360 모델보다는 조금 더 비쌉니다. 특히나 리미티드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한 7만원대 이렇게 유지가 되고, 그냥 엑스박스 1 같은 경우에는 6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시는 데 있어서 저는 제일 권장해 드리는 게 사실은 엑스박스 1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그 저가형 모델보다는 조작감이라든지, 아까 사운드 비교한 거 기억하시고 다시 이것도 한번 들려드릴게요. 훨씬 조금 더 뭔가 장난감보다는 낫죠. 다시 360 먼저 360 사운드 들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원 사운드 다르죠. 묵직함이 다르거든요. <clears throat> 그리고 훨씬 더 이 고급스러움도 있고, 특히 이제 무선 지원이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5핀짜리 우리 휴대폰 예전에 쓰던 휴대폰들 5핀 데이터 케이블로 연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유선과 무선이 가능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엑스박스 원 모델을 많이 권장을 해드리고요.
그 다음이 이제 지금 제가 수리를 보내가지고 가지고 있진 않은데 요건갑다. 네. 제가 엘리트를 구매하면서 이 글을 작성을 한 건데 <clears throat> 엘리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장 고가형 모델입니다. <clears throat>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저희가 피파 온라인만 즐기기에는 조금 아쉽고요. 이 패들이 있기 때문에 요걸 통해서 뭐 레이싱 게임이나 다양한 게임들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도움이 되고, 이 커스텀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훨씬 더 효율적으로 이제 자기한테 맞는 손에 맞춰서 얘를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clears throat> 하지만 단점이 있습니다. 정말 묵직한 느낌도 나고 조작감도 훌륭하고요. 그 다음에 요 맨 밑에 이 키가 뭐였더라? <clears throat> 네, LT, RT 키 같은 경우에 아래쪽에 이제 거는 손가락인데, 그 손가락 거는 부분 말고 그 바로 위에 RB나 LB 키가 정말 잘 고장납니다. 말도 안 되게 잘 부서져요. 그 부분만 정말 잘 부서지기 때문에 수리만 제가 3번을 보냈던 기억이 납니다. 가장 좋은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내구성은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 정말 잘 부서집니다. 진짜 짜증날 정도로 잘 부서져요. 정말 놀라울 정도로 잘 부서집니다. 그래서 순간 저는 제가 악력이 정말 강해서 그런 줄 알았는데, 서비스 센터 직원들도 저한테 하는 말이 이것 때문에 오는 경우가 워낙 많다라고 얘기하고, 장점은 그 아이폰 수리처럼 요 제품이랑 수리가 된 다른 제품으로 교환을 해주거나 혹은 새 걸로 교환을 해줍니다. 그래서 AS 받는 법은 제가 따로 인벤에다가 올려놨기 때문에 <clears throat> 확인해 보시고 서비스 받으셔야 되는 부분들은 엑스박스는 그쪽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요 밑에 같은 경우에 요 키 보이시죠? 녹색깔? 이 키로 그 압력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셔가지고 자기 손에 맞게 세팅하실 수 있는 장점도 있고, 또 외국 사이트에 보니까 이거 디자인부터 해가지고 이런 키들까지도 다 새롭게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장점이 있죠. 커스텀 기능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플레이스테이션 4에서 나오는 듀얼쇼크 4입니다. 듀얼쇼크 4는 저도 이렇게 몇 개가 있는데 일단 크게는 두 가지, 블랙과 화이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듀얼쇼크와 이제 엑스박스의 차이점을 보여드리자면, 일단은 그 휠의 위치가 아예 다릅니다. 엑스박스는 이렇게 상단에 위치해 있고, 그 다음에 듀얼쇼크는 이렇게 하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예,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장점은 이제 아무래도 얘는 내구성이 같은 가격대면은 1과 듀얼쇼크 4를 비교를 많이 하는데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내구성만큼은 엑스박스보다는 훨씬 더 좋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 다음은 단점이 분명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일단 윈도우 기반인 엑스박스 같은 경우엔 여러분들이 흔하게 바로 데이터 케이블을 연결하거나 하시면 바로 사용이 가능하지만, 지금 듀얼쇼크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 10을 제외한 윈도우 7, 윈도우 7 뭐 이런 거 쓰시는 분들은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되는 단점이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PC방에 가셨는데 이걸 연결하고 싶다 그러면 바로 연결이 안 되고 프로그램 그걸 갖다가 이제 연결해 가지고 쓰셔야 되는 단점이 있는데, 뭐 사실 뭐 프로그램 이메일에다 넣어놓고 PC방 가면 그 프로그램 받아가지고 바로 하면 되고 용량도 얼마 안 돼가지고 금방 할 수 있긴 하지만 생각보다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제가 듀얼쇼크를 권장은 안 해드리고, 지금 프로게이머 중에서도 대부분이 뭐 엑스박스를 쓰고 있지만 또 몇몇 분들은 이 듀얼쇼크를 사용 중이고, 그렇기 때문에 한 번쯤 뭐 있는 분들은 굳이 엑스박스로 갈아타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차이점이 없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안 되고, 피파는 항상 그 패드가 문제가 아니고 키보드가 문제가 아니고 항상 서버가 문제지 유저들은 잘못이 없어요. 그래서 더 많은 투자를 하기보다는 이런 거 기존에 뭐 자기가 플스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면 듀얼쇼크 3나 4는 다 지원이 되기 때문에 그걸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뭐 특별히 뭐 장단점으로 따지기보다는 여러분들이 편하게 이걸 사용하실 그 생각이 있는 걸로 그냥 하시면 되고, 개인적으로는 권장을 안 해드리는 모델은 지금 화면에 떠있는 저 엘리트 모델 권장 안 해드리고요. <laughs> 그리고 360을 사실 것 같으면 조금만 더 투자하셔서 그 엑스박스 1을 구매하시기를 권장을 해드립니다. 근데 뭐 그것이 뭐 큰 차이로 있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뭐 혹시나 여러분들이 제 패드 세팅이 궁금하실까봐 보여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조작 설정에서 일단 초기화를 시키고 보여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 X키를 슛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양쪽을 슛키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LT와 RT의 불편함 때문에 저는 이제 RB와 RT 그리고 LB와 LT로 자리를 바꿉니다. 네, 저는 이렇게 사용해서 게임을 즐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화 설정 같은 경우에는 여기 선수 전환 방향 유지만 수동, 나머지는 자동, 로빙 패스는 수동이 좀 나은 것 같아서 수동으로 사용 중이고, 나머지는 뭐 크로스 지원 중간, 나머지는 다 자동이고요. 예, 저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패드는 서비스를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키가 고장났다고 하더라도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수리를 해서 사용하시는 걸 권장을 해드리고, 그 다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가 있을까요? 하나가 더 있었는데, 키보드로 하시게 되면 우리가 키보드 가격을 생각해 봤을 때 웬만한 그 기계식 키보드를 쓰면 일단 기본 10만원은 잡고 우리가 생각을 하고, 평균적으로 보통 한 13만원에서 15만원 정도 사이대 제품을 가장 많이 구매를 하잖아요. 거기에 반해서 패드 같은 경우에는 3만원대부터 존재하기 때문에 3만원짜리나 20만원짜리 엘리트 패드나 작동을 하는 데 있어서 전혀 차이점이 없기 때문에 키보드는 가격대에 따라서 여러 가지 차이가 나지만 패드는 똑같거든요. 그래서 저렴한 가격으로 최고의 효율을 보일 수 있는 게 이 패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염두에 두시고 접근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 패드로 처음에 갈아타시면 여러분들의 실력이 확 늘 것 같은 착각에 빠지게 됩니다. 근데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실력은 줄어듭니다. 처음에 줄어들지만 다시 익숙해지고 그 익숙함이 쌓여가지고 다시 실력이 느는 거기 때문에 패드로 갈아탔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실력이 늘 거라는 착각에 빠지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부분 뭐 전설 C를 찍는 사람인데 내가 패드로 갈아탔는데 동장도 찍기 힘들다는 둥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되게 느렸지만 제 점수를 복구하는데 보름 정도 시간이 소요가 됐거든요. 제가 전설 A 400점, 키보드로 400점 이렇게 찍고 그 다음 시즌에 패드로 갈아타서 순경 끝날 때쯤 그 400점을 찍었거든요. 그러니까 복구하는데 그렇게 한 달 정도 거진 걸렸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참고하셔가지고 패드로 갈면은 당연히 답답합니다. 근데 그 장점을 갖다가 캐치를 해야 돼요. 그리고 그 패드로 갈아타면, 피파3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패드로 갈아타면 키보드보다 나은 점은 단 한 가지입니다. 수동으로 로빙 패스가 되고 수비가 잘 된다. 두 가지네요. 수비가 훨씬 더 낫다는 거. 그 두 가지를 제외한 어떠한 부분도 키보드보다 장점이 아닙니다. 같거나 오히려 모자랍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무슨 360도가 되느니 뭐 이런 소리가 많은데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얘기고요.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아, 수비가 좀 더 커서 바꾸기가 빠르게 되니까 아, 커서 수비할 때 훨씬 더 효율적이구나. 로빙 패스를 수동으로 할 수 있구나. 까지가 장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이상은 저는 체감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질문 중에 잔고장 얘기했는데, 잔고장이 가장 안 났던 건 360, 그 다음에 잔고장이 가장 많이 났던 건 엘리트, 그리고 기타 이름도 기억 안 나는 회사들. 지금 여기에 보면 아마 있을 거예요. 특히 그 가장 패드 중에 제가 이렇게까지 심하게 말한 적은 없는데, 레이저사의 세이버투스라는 모델은 쓰레기입니다. 이거는 진짜 진짜 이렇게까지 얘기하고 싶진 않은데, 두 개가 있었는데 둘 다 하루를 못 넘겼어요. 정말 아끼면서 썼는데. 예. 네, 최악입니다, 이거는. 예, 그래서 요거는 그냥 존재감에서 지워버리시고요. 혹시 내가 가지고 있다, 그리고 잘 작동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중고로 파시길 권장합니다. 얘는 수시로 고장납니다. 이거 세이버투스 해갖고 검색해보시면 고장 때문에 빡친 사람들이 꽤나 많이 나오는데 저는 유독 심했거든요. 예, 그렇게 참고하시고, 그리고 뭐 여기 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엑스박스 1을 가장 권장을 하고, 고장은 똑같은 것 같아요. 고장은 어느 정도는 나지만 360보다는 좀 더 나고, 듀얼쇼크보다 조금 더 나는, 듀얼쇼크는 고장이 안 나고 360도 고장이 안 나봐가지고 딱히 뭐라고 말씀드리긴 뭐하고, 고장은 이제 고장 날 걸 걱정해서 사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냥 5만원대 엑스박스 원 모델을 구매하시는 걸 가장 권장해 드립니다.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선택할 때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인벤에 보시면은 여기 닉네임 핑거로 검색하시면 예전에 제가 올렸던 그 패드에 관련된 글이 있고, 마지막 여기 5번 같은 경우에 수리받는 법, 이렇게 올렸고요. 제가 당시에 있던 글이었고, 뭐 별 내용은 없습니다. 지금하고 많이 바뀌었을 거고, 그 AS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셔가지고 여기서 상세하게 제가 다 적어놨기 때문에 요대로 그냥 하시면은 바로 그냥 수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렵게 막 이리저리 검색해서 찾을 필요 없어요. 예. 그러니까 요거만 딱 보시면은 바로 끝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보시고 참고하셔가지고 AS 받으면 되고, 사실 뭐 듀얼쇼크 4 같은 경우에는 고장난 적이 없어갖고 제가 AS 방법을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라도 알게 되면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기로 AS를 받으시면 되고요. 대부분 그 제품이 교체돼서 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여기까지 오늘 여기 누구셨더라? 우리 이명수님께서 질문해 주셨던 패드 강의. 뭐 이게 원하는 답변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추가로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춰갖고 영상을 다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